그래서 배달, 작은 정도 그것을 계기로 많은 해외 시장을 진출해서 많은 선진국가, 미국, 유럽, 일본, 그 많은 선진국가의 최고의 브랜드의 시장에 가서 프리미엄 카페를 어떻게 보면 외국에서부터 탄생을 시키게 됩니다. 수 있고 그리고 돈을 벌 수 있겠다 하는, 하는 차원에서 탄생하게 된 것이.
한 마리를 기반으로 해서 이만 원대 중후반의 프랜차이즈라면 여기는 만 원대, 만 오천 원대 맛있게 수 있는 가격대 한 영화가 되겠습니다. 여기 지금 저희도 치킨 이외에도 치킨 요리에는 그릴, 구운 요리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생닭을 다 그릴에서 구워서 직접 다 조리를 한 것이 아니라 저분 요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판매하고 있는 것은 피자와 요즘에 유행하는 예정종은 이 치킨과 햄버거와 라이스와 얼큰한 들어간 것이 가장 대표적. 그리고 이외에
혹시 창업을 고민하신다면 정말 꼭 한번 bbq 창업 설명회에 다녀와야 합니다. 창업 시장과 프랜차이즈 시장에 대한 종합적인 이해뿐만 아니라 회사에 대한 다양한 체크포인트들도 배우실 수 있습니다. 예비 창업자 여러분, 큰 돈이 움직여지는 창업입니다. 공부하는 것에 주저하지 마세요. 성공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정보에 비례합니다. 감사합니다.